따스한 봄을 맞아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이 부쩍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허리를 무리하게 사용하면 자칫 척추 질환에 노출될 수 있는데요.
보통 우리 몸의 허리 곡선은 C자 형태를 이루고 있으며 위에 척추뼈와 아래 척추뼈가 블록을 정교하게 쌓아놓은 듯이 반드시 맞아 있는 것이 정상입니다. 하지만 어떤 원인에 의해서 위에 놓여있는 척추뼈가 아래 척추뼈보다 앞으로 밀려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보통 요추에 전방전위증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는 요추의 협부가 떨어져 생기는 협부형 전방전위증이고, 또 하나는 요추의 후관절의 퇴행성 변형으로 생기는 퇴행성 전방전위증이 있습니다.
척추뼈가 어긋나 앞쪽으로 밀린 상태로 디스크와 혼동되기도 하는데요. 봄철 무리한 야외 활동 후 환자가 급증한다고 합니다.
이런 전방전위증의 경우에도 대개 다른 일반적인 척추질환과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허리가 앞뒤로 잘 흔들리기 때문에 허리 통증이 좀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척추뼈가 앞으로 밀리면서 다리로 가는 신경을 누르는 경우에는 일반적인 요추질환과 마찬가지로 다리로 통증이 생기고 심한 경우에는 힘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협부형 전방전위증 같은 경우에는 선천적인 경우가 많아 비교적 젊은 연령대에 생길 수 있습니다. 십 대 후반이나 이십 대 초반에 허리가 자주 아프다든지 가운데 허리를 만졌을 때 계단식으로 붉어져 나온 뼈가 있으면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척추 전방 전위증은 척추관 협착증 같은 다른 질환과 증상이 비슷해서 자가진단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요.
만일 다리 통증 없이 허리만 주로 아픈 경우 굳이 정밀 검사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전방전위증의 경우에는 엑스레이라고 알려진 단순 방사선 촬영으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쉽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 방사선 촬영이 서 있는 자세에서 허리를 앞뒤로 구부리고 찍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다리 통증이 있거나 근력 저하가 심하게 있는 경우에는 어떤 신경이 눌렸는지 확인하기 위해 엠알아이나 씨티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대개 요통이 주요 증상인 경우 간단한 비수술적 치료로도 증세가 호전될 수 있지만 하지마비를 동반하는 극심한 허리와 다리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기도 하는데요.
전방전위증 수술은 일반적인 허리 수술과는 약간 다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디스크 탈출증이나 척추협착증의 경우에는 좁아진 곳을 넓혀주고 터져나온 디스크를 제거하는 것으로 증상이 호전됩니다. 하지만 전방전위증의 경우에는 척추뼈가 앞뒤로 흔들리는 불안정증이 동반되어 이를 잡아주지 않으면 증상 호전이 없는 경우가 많고 경우에 따라서는 허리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흔히 추체간 유합술 및 나사못 고정술을 통해서 앞으로 빠져나온 허리를 제자리로 맞추어주고 움직이지 않게 잡아주는 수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척추질환 예방을 위해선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충분히 풀어줘야 합니다.
대개 전방전위증은 허리의 근육이 약하기 때문에 디스크나 허리 후관절에 변형이 생기게 되고 이로 인해 허리뼈가 앞으로 밀려나오는 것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운동을 통해 허리 주변의 근육들을 강하게 하면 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허리에 좋은 운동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빠르게 평지를 걷는 것이 손쉽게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쪼그려 앉거나 허리를 앞으로 숙이고 하는 일들은 피하시는 것이 이와 같은 전방전위증을 예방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